장기자랑 대회 있는데 이거 누굴 내보내야 되나? 아.
선배님! 전직 아이돌 출신 강주원입니다. 충성!
너 우리 그 심곡파출소 대표로 그 장기자랑 좀 나갈 수 있겠니? 근데 이게 아무래도 파출소다 보니까 이게 조금 이게 음질 같은 게 안 좋고 그래. 괜찮아?
노래는 자신 없는데 춤으로 커버하겠습니다.
네. 아, 그럴래?
네.
좋았어, 좋았어. 한번 일단 보자. 그래. 자, 그럼 한번 틀어볼게. 자, 뮤직 스타트. 아, 야, 미안하다, 미안하다, 미안하다. 한 번 더 들어볼게. 야, 춤으로 커버하면 돼. 자, 다시. 자, 뮤직 스타트.
아.
어우, 좋아. 아, 아우, 좋아.
거울
표정 봐봐 느낌 so good. 기다려온
디데이 하면 돼. 하나 어려워
계획대로 되는 게 없어.
서
첫 만남은 너무 어려워. 내 이름은.
말야.
<laughs> 마지막만 잘하네. 마지막만 잘해. 마지막만 잘해.